천군천사와 함께 찬양하라.
성탄이 뭐예요? 성탄은 그저 예수님이 오셔서 기뻐하는 날 아니에요. 성탄은요, 감사와 기쁨이 함께 어우러지는 것과 동시에 하나님 편에서는 굉장히 슬픈 날이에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아픈가 하면요, 하나님 되시는 것을 포기하고 인간 구원을 위해서 누구를 보내셨어요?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그 마음의 아픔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그 성탄으로 오신 주님이 나를 위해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하는 거기에 감사와 기쁨이 있어야 돼요. 다른 기쁨이 아니라. 그래서 성경을 보면 기쁨이 두 단어로 되어 있어요. 하나는 뭔가 하면 에이레네라고 하는 이 평화, 평강, 이 기쁨은요, 물리적인 걸 의미해요. 우리가 막 찬송드리며 감정이 있고 막 기쁘지, 그지요? 그것은 에이레네예요. 그런데 또 하나의 기쁨이 뭔가 하면요, 그것은 카라인데, 카라는 뭔가 하면 구속의 은혜에 정말로 내 마음이 뜨거워지고 감사하는 것이 은은히 흘러나오고 내 삶을 바꾸어가는 기쁨이에요. 그럼 우리 기독교 기쁨은 그냥 찬송하고 에이레네의 감성적인 어떤 평안을 갖고 가는 게 아니라 카라예요. 카라가 되어야 돼요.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하실 때는 우리의 마음속에 구속하신 은혜가 감사하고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성탄으로 오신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보좌 우편에서 나를 위해 중보하시고 성령을 보내셔서 나를 붙잡으시고 부족한 나를 직분 주어서 교회를 세우게 하시는 이 은혜가 진짜 기쁘다. 이 기쁨은 세상이 줄 수도 없고 세상이 알 수도 없는 기쁨. 이 기쁨의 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요, 구약과 신약을 연결했을 때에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 되심을 포기하고 이 땅에 오셨으니까 뭘 가지고 오셨는가 하면 천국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거든요. 이 땅의 사람들은 천국이 있는지 지옥이 있는지 몰라요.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탄을 통해서 뭘 알아요? 아, 천국이 있구나 하는 걸 알아요. 왜냐하면요, 예수님이 어디서 오셨어요? 천국에서 오셨거든요. 이게 자신 있게 이야기해야 돼요. 이거는 막 계산할 게 없어요. 천국에서 오셨거든요.
그러면 뭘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오셨을까요? 성탄은 이 세상이 목적이 아니고 이 세상 이게 삶의 전체가 아니고 천국이 있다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오셨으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요, 누가 동원되는가 하면요, 이 땅의 사람들이 동원 안 돼요. 천군 천사들이 동원돼요. 우리는 이게 그냥 성경에 기록된 하나의 전설적인 이야기고 신화적인 이야기겠지 그리 생각하면 큰일 나요. 이거는 역사적 사실입니다. 그래서 구약과 신약을 보면요, 천군 천사가 동원되어진 것을 성경에 기록한 게 쭉 나오는데, 첫 번째는 엘리사의 제자 게하시의 눈을 열어서 그 아람 군대가 쳐들어와 있는 엘리사를 잡아가려고 하는 거기에 눈을 열어서 뭘 봤어요? 천군 천사를 보았더니 천군 천사가 누구를 진치고 있어요? 아람 군대보다 더 많은 불병거들을 가지고 진치고 있었지, 그지요? 그래요, 안 그래요? <laughs> 오늘 너무 심각하지 마시고 2부 행사하실 텐데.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어디에 있는가 하면요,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시는 이 밤에 천군 천사들이 하늘 문을 열었어요. 그 다음에 히브리서로 가보세요. 12장에 가보면요, 교회가 세워가고 교회를 세워가는, 힘들게 섬겨가면서 교회를 세워가는 성도들을 향해서 진짜 힘들게 22년 동안 창원 섬김의 교회를 세워가는 성도님들을 향해 응원하는 분들이 있는데 누구였어요? 따라합시다. 하늘에 허다한 천군 천사들과 먼저 간 의인들이 증인되어 교회를 응원한다.
하늘에 허다한 천군 천사들과 먼저 간 의인들이 증인되어 교회를 응원한다.
제 말이에요? 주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면 교회 보시면서요, 야, 우리 숫자만 보지 마세요. 비교하면서 좀 더 나은 교회가 없을 때가 헤맬 필요가 없어요. 그리스도의 교회는 그리스도께서 천군 천사들로 지켜서 응원하고 먼저 간 의인의 영들이 지키고 잘한다고 응원하고 힘들게 위로하고 우리를 격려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요한계시록 보세요. 요한계시록은 보면요, 땅의 이야기가 없어요. 전체가 어디 이야기예요? 새하늘과 새 땅, 천국에 관한 이야기 아닙니까? 우리가 그 땅을 소망하는 성탄이 되어야 돼요. 성탄은 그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잊고 사는 우리에게 그 나라를 잊지 말고 너희는 그 나라에 들어갈 백성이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이에요.
아무나 가는 게 아니에요. 누가 가요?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 누구입니까? 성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요, 나의 구원자로 진짜 고백하고 천국이 있음을 믿는 자들이 기뻐하는 자예요. 성탄 축하하고 그저 행사로 넘어가고 절기로 넘어가고 성탄의 의미를 잃어버리고 그저 세상의 축제적인 분위기로 넘어가는 그게 아니에요. 자, 그러면 오늘 이 본문의 말씀 보면요, 천군 천사들이 찬양할 때에, 하늘을 열고 찬양할 때에 밖에 양떼를 치는 자들이 누구였어요? 목자들이었지, 그지요? 그러면 성탄으로 오신 예수님을 가장 먼저 천군 천사들을 통해 전달받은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목자들 아닙니까? 이 목자들이 누구예요? 예레미야서를 보면요, 레갑 자손이라고 했지, 그지요? 레갑 자손은요, 예레미야서와 지금 누가복음에 기록된 역사가 1000년이 더 넘은 시간을 갖고 있는데, 레갑 자손들의 후손들이, 레갑 자손들이 조상들이 약속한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뭔가 하면요, 포도주를 마시지 않겠습니다. 땅을 가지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주거 공간을 삼지 않겠습니다. 이 세 가지를 지킨 자들이 유대 민족으로서의 유목민들 중에서도 목자의 일을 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하나님과 자기 조상들이 맺은 언약 세 가지가 뭐였습니까? 포도주를 안 마시겠습니다. 땅을 안 가지겠습니다. 집을 안 가지겠습니다. 그래서 들녘에 뭘 지켰어요? 목자 일을 하는 것을 즐겁게 여겼던 사람들. 주의 말씀을 기억하고 조상들과 맺은 언약을 지켜가는 그 목자들이, 천군 천사들이 하늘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신 것을 가장 먼저 알았어요. 그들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들이에요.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립니다. 저 천상의 세계가 있음을 믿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우리도 이 시대의 목자가 되어야 됩니다. 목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목자들이 뭘 없앴어요? 뭘 가지지 않았어요? 포도주, 세상의 문화와 즐거움을 즐거워하지 아니했어요. 땅, 크게 목숨을 걸지 아니했어요. 주거 공간, 크기가 안식처라고 하는 생각을, 장막이라고 하는 생각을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아니했어요.
그랬듯이 우리도 거룩하고 정결하고 성결하고 이 땅에서는 순례자의 나그네로 살아가면서도 저 영광의 세계를 바라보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이 세상의 것을 초개같이 여기고 관리자 청지기의 사명을 갖고 마음을 가지고 다스리고 관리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기다림을 기다릴 때, 오심을 기다릴 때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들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마무리 해보면요, 세상을 이기는 힘은 어디서 오는가? 절대 세상의 것으로 세상을 이기지 못해요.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오는 공허함, 허무함, 그리고 후회감, 이거는요 어떤 재벌 총수도 채워지지 않는데요. 그래서 이병철 씨가 돌아가실 무렵에 신부를 찾았다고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못 채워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요, 우리는 우리의 허무함과 공허함과 후회함을 가득히 채우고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무엇인가 하면 이 마지막 절이에요. 우리 14절 다시 보시겠습니다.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자, 여기 대비가 나오지, 그지요? 천국과 땅이 나와요. 하늘과 땅이 나와요. 땅의 것을 가지고는 땅을 이기지 못해요. 그럼 무엇으로 땅을 이길 수 있습니까? 하늘의 것으로 이길 수 있어요. 지극히 높은 곳, 하나님이 계신 그 나라 천국을 가지고 우리는 땅의 것을 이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누구의 영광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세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오셔서 나를 부르시는 그날 성령과 함께 신령한 몸을 입고 영광의 세계에 영원토록 산다고 하는 이 믿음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이 믿음이 땅을 이겨요. 성탄입니다. 이게 성탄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웃을 돌아보고 정말 죽어가는 저들에게 진짜 나는 복음을 전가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다시 고민해보는 오늘 25년 24일 밤 전야제가 되고 25일 주의 성탄을 기다리는 간절한 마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